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주고 장사된 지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함께 장 찬양하겠습니다. 70장입니다. 피난처 있으니 환을 다 땅들이 변하고 물결 일어나 산 위에 넘치되 두렵지 않네. 이방이 떠들고 나라를 모여서 진동하나 우리 주 목소리 한 번 말하면 천하의 모든 것 망하겠네. 만유주 하나님 우리를 도우니 피난처요 세상에 난리를 세상에 쓸데없네. 높으신 하나님 우리를 구하니 할렐루야. 외로움이 심하고 환난이 극하나 피난처 되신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시편 104편 1절부터 8절까지 말씀입니다. 시편 114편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나오며 아니 언어가 다른 민족에게서 나오되 유다는 여호와의 성소가 되고 이스라엘은 그의 영토가 되었도다. 바다가 보고 도망하며 요단은 물러갔으니 산들은 같이 뛰놀다. 바다야, 네가 도망함은 어찌함이며 요단아, 네가 물러감은 어찌 숫양들 같이 뛰놀며 작은 산들 같이 뛰놀면 어찌함인가. 땅이여, 너는 주 앞 곧 야곱의 하나님 앞에서 떨지어다. 반석을 쳐서 물이 되게 하시며 차돌로 샘물이 되게 하셨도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아기 예수로 이 땅에 오신 성탄절을 축하하고 또 오늘 다음 새벽날 함께 모여 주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심령 심령 기쁨으로 충만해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고 말씀대로 순종하게 하여 이 세상에 세계 이 세상의 빛이 되고 길이 되어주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 말씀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시편 114편은 을 찬양하는 시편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1절에 보면 이스라엘이 애굽이 언어가 다른 민족에서 나올 때에 말씀하고, 이스라엘의 한마디로 언어가 다른 사람이다라고 지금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언어가 다르다는 것은 가치관이 다르다는 것이고 삶의 것이고 그리고 세상을 살아가는 방식이 다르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애굽에 있었 이스라엘 백성들 단 한순간도 자기 나라 말을 잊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자기들만의 종교 양식과 옷 입는 방식과 그 모든 것이 동화되지 않은 민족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돌아가시고 난 다음에 2000년 동안 핍박하는데 유대인은 복장도 굉장히 독특하잖아요. 남자도 뭐 뒷머리를 따고 뭘 얹어 쓰고 그리고 까만 옷을 막 그런 거 보셨죠. 유대인들은 자기 나라 말을 2000년 사는 동안에도 자기 나라 말을 잊지 않았습니다. 한 아픈 기억, 일제 치하에서 창씨개명을 당하고 학교에서는 한국말을 절대 할 수가 없고 일본말만을 사용하게 했습니다. 그런데도요, 그 짧은 통치를 통해서 우리나라 안에 말이 얼마나 섞여 있는지 모릅니다. 그렇죠? 금방 동화됩니다. 유대인들은 사후에도 또 돌아다니는 민족인데 자기 나라 말을 잊지 않습니다. 나라말, 교 양식도 잃어버리지 않습니다. 복장도 잃어버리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아우슈비츠가 핍박이 일어났는가? 600만 명이나 되는 유대인들은 왜 죽었을까? 이들은 섞이지 않는 민족이에요. 섞이지 않아요. 그리고 뭐 과학 여러 노벨상들은 다 유대인들이 지금 휩쓸고 있잖아요. 너무 똑똑해요. 그 똑똑한 이면에는 또 하브루타라는 교육 방식이 또 한 몫을 하고 토론을 하고 납득이 돼야만 복종을 해요. 아무리라고 해도 그 잘못된 면은 순종하지 않습니다. 그게 유대인의 특징. 그래서 신랄하게 토론을 해서 정답이 도출되면 그때 복종을 해요. 올바른 권위자에게는 복종, 유대인이에요. 그래서 어느 나라에 있든지 인정을 못 받습니다. 너무 똑똑하고 너무 잘났어요. 어느 나라든 들어가면 자기 끈끈한 공동체가 돼요. 마치 화교가 어느 나라를 들어가면 상권을 다 장악하게 돼요. 싱가포르에서도 그렇고 에서도 심지어 캘리포니아 쪽에 보면 화교 상권이 굉장히 튼튼하게 구성이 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실패를 했지만 그런 것처럼 너무 잘 쓰고 너무 똑똑하고 그리고 돈, 금융 그쪽은 다 유대인들이 꽉 잡고 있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미국을 보면 알 수 있잖아요. 모든 정력은 유대인이 잡고 있습니다. 과학 영역까지도. 그러니까 미운 털이 박힐 수밖에 없는 거예요. 너무 싫은 거예요. 들어와가지고 얹혀 사는 주제에 더 똑똑하고 더 부유한 어딜 가나 어느 나라에서는 환영받지 못했습니다. 그것이 아주 극단적으로 드러난 예가 독일에서 아우슈비츠 집단 학살로 나타난 것이지 그래왔어요. 또 특별히 종교적으로 메시아신 예수를 죽인 민족이기 때문에 기독된 유럽에서는 환영받지를 못했습니다. 저것들이 죄값을 치르고 있는 것이라고. 땅이 당해야 될 죄값을 지금 치르고 있는 것이다. 그래서 2000년 동안 얼마나 많은 유대인들이 죽었습니다. 유럽 곳곳에서. 근데 우리가 성경을 보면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빌라도가 나는 이 사람의 죽음에 무죄하다 하고 손을 씻어버리잖아요. 근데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했던 유대인들이 뭐라고 소리 돌리죠. 우리가 감당하겠어. 우리가 책임질 테니까 죽이시오. 결국 죄값을 2000년 넘게 치르게 된 거예요. 메시아이신 예수를 핍박하고 반대하는 입장으로 살아간다는 것은 인생 정말 괴롭은 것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어떤 진노가 있을지 몰라요. 근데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한 가지 배울 점은 그들은 세상과 동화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핍박이 오든 죽든 자기들의 생활 양식, 종교 양식을 결코 타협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우리 기독교인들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 살아갑니다. 그러나 세상에 살지만 세상 속에 속한 자로 마음으로 살지는 않습니다. 짠맛을 잃어버리지 않고 빛을 잃어버리지 않고 그리고 기독교인이란 정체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정의와 공의를 강물처럼 흘러보내는 일에 당당하게 목숨 내는 자로 그렇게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 기독교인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고 있는 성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특한 유대인들을 향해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여호와의 성소가 되고 이스라엘은 그 영토가 되었도다. 유다는 여호와의 성전이라는 거예요. 이스라엘은 그의 머무시는 영토라는 거예요.
고린도후서 16절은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 하나님의 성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라고 사도 바울이 권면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성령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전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과 타협하며 살 수 없습니다. 세상 속에 살아가지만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라 세상을 향해서 판단하는 자로, 외치는 자로, 날선 하나님의 말씀의 검을 가지고 예언자의 말을 외치는 자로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세상 사람들로부터 사랑받지 못합니다. 세상 사람들로부터 사랑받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세상에서 야, 적당히 우리 해가지고 좀 잘 먹고 잘 살자, 그것만 생각하잖아요. 근데 그건 안 됩니다. 그건 정의롭지 못합니다. 그건 옳지 않습니다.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이렇게 계속해서 합니까? 우리 기독교인의 운명, 그게 우리 기독교인의 운명입니다. 그렇게 살라고 우리를 부르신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살 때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을 책임지십니다. 비참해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당당하게 자기 감당하면서 이 세상을 살 수 있습니다. 비겁해지니까, 타협하니까, 세상과 하나님 사이에서 자꾸 물타기를 하니까, 그러니까 비참해지는 것입니다. 분명하게 자기가 어디에 속한 사람인지를 분명하게 하면 그 인생은 하나님이 보호하십니다. 책임지십니다. 그렇게 세상을 살아가야 됩니다. 그게 우리 기독교인들의 운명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살아가는데 성령 하나님이 우리와 동행하시는데 무엇이 두려웁니까? 그래서 사도 바울도 말하잖아요. 하늘의 높음이나 깊음이나 천사들이나 사망이 생명이나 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그리스도의 끊을 수 없느니라. 여러분, 죽으면 되죠. 죽음조차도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습니다. 기독교인은 더 이상 죽음을 두려워하는 자가 아닙니다.
죽음 이후에 있기 때문이죠. 죽음 기독교인은 못할 일이 무엇이 있습니까? 무엇을 두려워하겠습니까? 그러면 당당히 맞서는 것이죠. 위한 바른 기독교인의 모습으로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조그만 이익을 위해서 당당 기독교인으로서 고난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 끝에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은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궁극적으로 바라봐야 되는 상급은 이 땅에서 누리는 것들이 아니라 하나님이 예비하신 것이라는 겁니다. 그것을 소망하며 살아갈 때 우리는 성전으로 서지 않은 그러한 삶이 될 것입니다. 절에 보면 바다가 보고 도망하고 요단은 물러갔다가 갈라져 버렸습니다. 마른 땅을 밟고 이스라엘 백성들 지나갔습니다. 요단 땅이 벽을 이루고 섰습니다. 마른 땅으로 건너갔습니다. 되시고 피조 세계를 다스리시는 분입니다. 산들은 숫양같이 뛰놀았다고 했습니다. 작은 산들같이 뛰었습니다. 하나님이 시내산에서 임재하실 때 온 천지가 진동했습니다. 산들이 흔들립니다. 함은 어찌함이며 요단아 네가 물러가면 어찌함인가. 너희 산들아 숫양들같이 뛰 어린 양들같이 뛰놀면 어찌함인가. 그 어떤 것도 하나님의 역사를 막을 수 없습니다. 도망갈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그 앞길을 그 어떤 것도 하는 것. 여러분, 작은 산이나 요단강이나 인간이 볼 때는 엄청난 장애물이죠. 몇 날 며칠을 밤잠을 설치면서 걱정해야 되는 걱정거리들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은 그냥 단순히 명령하시면 가져 버리는 것입니다. 바다가 도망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생을 그 어떤 장애물이 막고 있습니까? 여러분 그 장애물 당해서 외치십시오. 물러가라. 저리 비켜라. 하나님께서 자는 나 더 큰 일을 하리라 약속해 주셨잖아요. 예수님으로 장애물을 향해서 선포하십시오. 너 비켜! 내가 누군지 알아? 나 하나님 믿는 자녀야.
그래서 지난번 다니엘 기도회 때 보니까 우리 김은호 목사님이 그렇게 말하시잖아요. 그 큰 산아 스룹바벨, 스룹바벨 앞에서 평지가 되리라. 노래까지만 <laughs> 어떻게, 얼마나 통쾌합니까? 아무리 큰 산이라 할지라도 스룹바벨이 성고자 하는 그 열망을 막는 걸림돌이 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주변에 있는 모든 족속들이 막 무기를 들고 찾아와가지고 너 조금만 더 하면 죽여버릴 거야, 너 가만히 안 두고, 이렇게 힘 있는데 위협을 하고 못 짓게 했잖아요. 근데 스룹바벨을 그렇게 외치는 것입니다. 큰 산아 네가 무엇이냐, 스룹바벨에서 평지가 될 것이다. 여러분, 장애 외치십시오. 쭉 살지 마시고 당당하게 예수 믿는 자로서 장애물이 나타나면 선포해 버리십시오. 그러면 잿더미로 무너지게 될 것입니다. 7절을 말씀합니다. 이여 너는 주 앞 곧 야곱의 하나님 앞에서 떨지어다. 그가 물이 되게 하시며 차돌로 샘물이 되게 하셨도다. 아멘. 하나님은 공급하시는 분이십니다. 반석 연못물이 되게 하셨습니다. 물웅덩이가 생겨버리는 거예요. 메마른 광야에 얼마나 물이 콸콸 쏟아져 나오면 큰 연못이 생길 정도로 그렇게 된다는 것입니다. 차돌, 반석인데 그 반석 때렸더니 반석에서 샘물이 폭포수와 같이 콸콸콸콸콸 쏟아져 나옵니다. 네. 수백만 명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먹고 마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와 함께 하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거부하는 자에게는 이러한 축복이 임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하십시오. 하나님과 동행하십시오. 그리스도인이라는 정체성을 타협하지 마십시오. 물타기 하지 마십시오. 당당하게 세상을 향해 외치십시오. 큰 산아 내 앞에서 돌무더기가 될지라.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저들을 택하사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고 또한 성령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전으로 세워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살아갈 때에 세상과 타협하지 않게 하시고 세상 속에 속한 자가 아니라 세상을 향해 호령하는 자로, 세상을 향해 하나님의 말씀을 외치는 자로 당당하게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오며, 지금은 우리를 제수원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인도하심과 위로하심과 교통하심의 역사가 오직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성전이 되어 세상과 구별된 독특한 정체성으로 살기를 다짐하는 귀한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위에, 가정과 일터와 사업장과 자녀들의 앞날 위에, 우리 함열제일교회와 이 나라 이민족과 전쟁 가운데 있는 우크라이나와 이스라엘과 또한 북한 땅 가운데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